식물 택배인가요?
프랑스에 있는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.
어,
존 데이비드 킹이라는 무레이 품종이고요. 이거는 flava variety, flava 변종 중에 cuprea라는 종이고요. 얘는 flava variety flava. 이 두 종류는 flava를 이미 가지고 있는데 제가 좀 확실한 원종들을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세 가지를 골랐어요. 존 데이비드 킹은 무레이라는 이제 flava랑 leucophylla 교잡된, 얘는 되게 화려해서 나중에 육종용으로 쓰면 좋겠다 싶어서, 이거는 고맙게도 프랑스의 알렌이라는 친구가 식충식물 농장을 하고 있어요. 그 친구가 저도 한국에도 이제 식물을 보낼 수 있다는 걸 연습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 무료로 보내줬어요. <laughs> 너무 고맙죠?
그럼 그분은 원래 알던 사람이에요?
작년부터 연락을 했는데 작년에 우리 하우스에 한번 와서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한국에 좀 식충식물을 판매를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, 근데 난 좀 의아했어. 왜냐면은 <laughs> 유럽 시장이 더 넓은데 왜 굳이 한국까지 하나. 한국에 있는 특이한 사라세니아 종류 좀 사고 싶다고도 했고, 근데 한국에 사는 것보다는 유럽에서 사는 게 더 쉬울 텐데, 아무튼 의아했는데 이분이 합법적으로 지금 사이테스 서류랑 저도 이제 그 사이테스 수입 허가 서류 같은 거를 많이 발급을 했어요.
사이테스가 뭐예요?
사이테스는 야생 동식물 중에 멸종위기 그거에 따라서 등급을 나눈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라세니아 종류는 다행히 사이테스 2급이라서 수입이 가능한데 그 수입할 때 허가 서류를 받아야 된대요. 내일 가져가서 잘 심어야죠. 이게 적응을 빨리 하면 좋겠는데 보통 수입을 하면은 1년 정도는 생장을 거의 안 하는데 이번 건 잘 모르겠어요. 빨리 와가지고.
걔네는 없는 애들인가요?
얘는 없고요.
네.
얘네들은 비슷한 건 있는데 제가 확실한 거를 좀 사고 싶어가지고.
원종.
네, 확실한 원종.
원종이라는 의미가 뭐예요?
자연 그대로 있는 그 종?
음,
자생지 명까지 써져 있는 개체거든요.
아,
어디에서 왔다. 그런 개체를 한두 개 정도 키워보고 싶었어요.
음,
지금 제가 키우는 애들은 대부분 씨로 파종한 애들이라 지역마다 형질이 조금씩 다른데 이런 걸 좀 키워보고 싶었어요.
아,
제가 나중에 이쪽에 <laughs> 그 친구 사이트 링크를 한번 걸어둘게요. 종류들이 되게 다양해요. 파리지옥이랑 사라세니아, 끈끈이 주걱. 거기에 또 친절하게 한국 이제 해외 손님들을 위해서 이제 가이드라인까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어요. <laughs>
인스타도 있나요?
아, 인스타도 있어요.
그럼 사이트도 있고 인스타도 있어요?
네, 인스타도 있고 사이트도 있고.
아,
이렇게 영상으로는 처음으로 수입 후기를 남겨봅니다. 얘들은 뭐 잘 키워가지고 내년이나 근황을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저번에 수입했었던 사라세니아들을 심어볼게요.
음.
식물들을 수입할 때 뿌리에 흙이 없는 상태로 bare root인 상태로 와요. 꼼꼼히 잘 씻어줬는데 이런 상태로 옵니다.
<laughs>
처음에 여기다 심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사라세니아가 많이 큰 걸 보내줬어요.
네. 어, 그러네. 생각보다 큰데요?
엄청 커.
음.
잘 키워봐야지. 이게 기존에 있던 잎을 다 잘라서 왔어요. 원래 사이즈가 이 정도 됐던 애인데 되게 좋은 걸 보내줬더라고요.
아,
<laughs> 보낼 때 조금 아까웠어. 위에 자른다고, 이거 잘라야 된다고 해서.
아, 아, 한번 보여주실래요?
네.
뿌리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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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뿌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흙이 잠깐 묻었어요. 이거를 저번에 사라세니아 심는 영상을 좀 대충 찍었잖아요.
아, 맞아. 그랬죠.
<laughs> 네, 지금 얘가 다행히 bare root 상태로 돼 있고 뿌리랑 되게 잘 보여서, 여기가 벌브인데 이 사라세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흙에 완전히 묻히면은 생육이 불량해져요.
음,
저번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묻은 사람 걸 봤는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뿌리가 숨을 못 쉬어서 죽어요. 얘를 심어 볼 건데 바닥에다가 흙을 살짝 깔고, 아, 모기, 모기, 모기.
음, 괜찮아.
아, 모기향 시켰는데 모기향 치고 해야지.
많이 설명해 주면서 해주세요.
저는 흙을 놓을 때 저는 흙을 다지지 않아요.
그죠?
흙을 눌러버리면은
음,
이게 어차피 물을 주면 이 흙이 자연스럽게 가라앉거든요.
음,
그냥 이제 꾹꾹 눌러버리면은 흙이 좀 뭉쳐서 배수도 안 좋아지고 문제점이 많아요.
음,
얘는 존 데이비드 킹입니다. 오, 드디어 키우게 되네.
음. 다행이다, 구해줘서.
아, 얘네들은 또 좀 오랫동안 한 일주일 정도 빛을 못 봤어가지고 바로 직광에 내놓기보다는 잠깐 반그늘에다가 살짝 차광된 데다가 놔뒀다가 완전 직광에 두려고요.
음. 왜요?
잎이 탈 수도 있고 만약에 타격을 입을까봐 이렇게 멀쩡하게 왔는데 잘 살아있다 갑자기 죽는 애들이 있어서.
음.
하우스가 어느덧 꽉 찼어요. <laughs> 저번에도 이미 꽉 찼는데 그때도 꽉 찼는데 지금은 더 꽉 찼어.
<laughs> 진짜 무성하다. 음,
<laughs> 그냥 이렇게 흙을 뭉치지 않고 그냥 툭툭 놓고 한 이 정도 쳐주기만 해요.
음,
쳐주고
음,
대신 저는 물을 많이 흠뻑 줘요.
네. 음,
이렇게 물을 줄 때 보면은 물이 바로 빠져나가잖아요.
그러네.
흙이 이 상태고 벌브가 좀 나와 있고,
음,
딱 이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. 흙은. 그리고 그냥 흙을 조금 모자르게 넣어 놓고 나중에 물 줬을 때 가라앉았을 때 좀 모자르다 싶으면 그때 더 추가로 흙을 주면 되니까
음. 한참 가라앉네요, 흙이.
네, 이렇게 흙이 가라앉아요. 얘도 이렇게 수입온 사라세니아 삼총사에 이제 한국에서 잘 적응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잘 자라서 <laughs> 씨도 많이 맺고 많이 불어났으면 좋겠어요.
음.